지역감정이라는 높은 벽에 정면 도전했던 대가로 쓰라린 패배를 맛본 14대 총선. 그 후 노무현은 지역감정을 해소하고 국민들의 참여 민주주의를 이끌어내기 위한 대안을 모색하던 중 지방자치 실무연구소를 개설한다.
지방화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민주주의와 정부와 또 지방의 작은 권력들 자체가 주민에 의해서 운영되고 그런 을 통해서 국민들에 의한 민주주의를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 때문에 지방자치실무연구소라고 하는 지방자치연구소를 내게 됐던 겁니다.
노무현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2002년 4월 민주당 국민경선을 통해 대통령 후보로 선출된 노무현이 국민들에게 가장 먼저 자신있게 약속한 공약은 행정수도 이전이었다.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문제점을 해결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행정수도의 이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저는 93년도에 지방자치실무연구소를 설립해서 지금까지 운영해 왔습니다만 그 연구소에서 지향했던 방향은 분권사회였습니다. 분권사회. 지방화 사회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활로를 찾아가야 된다.
지방자치 실무연구소는 유력 정치인이 흔히 외곽 조직으로 운영하는 명목상의 연구소와는 그 성격이 전혀 다른 것이었다고 한다.
처음 낼 때 연구소 이름을 뭘로 하느냐에 대해서도 얘기가 있었어요. 그때 저희들 중에서는 제1야당이었었죠. 제1야당 민주당의 부총재이니까 국가전략연구소라거나 속칭 말해서 계보사무실, 정치인 계보사무실 비슷하게 그런 개념의 큰 그랜드 비전 같은 것을 내놓고 그렇게 연구소를 운영하면 어떻겠냐는 의견도 있었는데, 후보님께서 그 당시에 관심이 있었던 것은 사실은 이분 그 당시만 하더라도 내가 정치를 안 하면 사회 변화에 정치라고 하는 정치인의 영역으로 사회 변화에 참여하지 못한다면 시민운동의 개념으로 사회 변화에 같이 동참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연구소 형태를 생각하셨었고.
실사구시의 정신으로 직접 정책을 생산하는 연구자로서의 노무현. 지방자치연구소의 성과는 미래를 대비한 것이었다.